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빠르게 여러분들께 이 소식 알려드리려고 영상 키게 됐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자에서 어떠한 보도 없이 갑자기 마이너스 15% 물량이 우르르르르 쏟아지고 오늘자 분봉을 확인하신 분들은 이렇게 장 초부터 해가지고 미친 듯이 거래 터지면서 밀린 걸 보고 많이 공포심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 오늘자, 그래서 뭐 때문에, 왜 때문에 이런 낙폭을 보이게 됐는지, 그리고 이 아래 꼬리의 수급을 통해서 우리가 뭘 확인을 할 수 있는지, 자, 요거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늘자에서 음봉자가 물량이 우르르르르 터졌어요. 그래서 분봉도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거래가 터지면서 매도를 친, 그러니까 매도 자리는 맞습니다. 그래서 누가 매도를 쳤냐 보니까 지금 매도 창구에서 가장 크게 물량이 털렸던 게 JP모건, 외국인들의 물량이 미친 듯이 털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물량들이 지금 왜 이럴까? 그리고 지금 삼성이라던가 키움 쪽에서 일부 받치는 움직임 나왔던 게 개인 투자자의 물량도 있지만 기관도 일부 받치는 물량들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왜 이럴까? 자, 그러면 딱 한 가지의 단서가 나옵니다. 이 자람테크놀로지가 지금까지의 기대감으로 올라왔었는데 지금 갑자기 실적장에 들어가게 되면서 실적에 대한 우려감 리스크로 일단 이 가격을 제동을 거는 움직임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렇다고 해서 실적으로 얘가 힘이 한풀이 꺾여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들어왔던 물량들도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 물량에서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지 않고 눌림이 나온 거라서 결국 이 매수를 들여왔었던 세력들도 물려있다라는 거거든요. 우리랑 같은 입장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도 실적에 대한 이슈가 결국에 발표가 나오고 실적에 대해서 리스크, 어닝 쇼크가 나온다 해도 미리 매도 먼저 받는 게 낫다. 미리 물량을 빼고 가격을 낮춰놨기 때문에 다시 회복세를 보이면서 결국 재가격의 위치를 통해서 들어와 줄 수 있는 움직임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올라오는 데까지 힘겹게 올려냈는데 갑자기 급락에 때려맞는 이 한순간이잖아요. 근데 또 한순간에 회복할 수 있는 흐름들 주어질 수가 있으니까 일단 우리는 이 어닝에 대해서 쇼크가 나오더라도, 이게 나오더라도 아, 이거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닐 수가 있다. 미리 매를 맞은 거다. 요렇게 봐주시면 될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 자람테크놀로지의 움직임이 이때 시세를 치고 빠졌잖아요. 그러면 시세 폭이 여기에서 수급은 마무리가 치게 됐고 바닥을 다지는 움직임이 나오다가 그 다음 새 시세가 들어왔던 요 가격대 있죠. 이 물량의 매집과 최근에 매집이 다시 들어오게 됐는데 미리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지금 추세라던가 이 물량들이 다 나올 만한 그런 우려감의 리스크가 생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물량들이 받쳐주고 남아 있어 줄 수 있는 그 힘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이거를 확인을 했을 때 요걸로 볼 수가 있죠. 요 물량들이 아직 가격들을 지켜주고 바닥을 찍었는데 여기서 전환점에서 흔들려 봤자 아래 하방을 지켜줄 수 있는 라인 4만원과 35,000원 밴드가 있습니다. 자, 35,000원에 쌍봉을 닫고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35,000원까지 밀릴 확률은 정말 적지만 여기까지 밀린다면은 완전히 이거는 잭팟이죠. 왜? 이 세력들이 결국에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다시 물량을 밀리지 않게 받쳐줄 거고, 그러면 여기에서 수급이 다시 들어와 주게 될 거고, 그러면 그들이 평단 낮출 때 함께 평단을 낮춰서 수익 전략을 뽑아봐야 되는 움직임인 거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시세 터뜨려주고 이전에 흔들렸던 못 팔았던 물량들 남겨주고 남겨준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담아가는 움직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들을 버텨주려고 기관에서도 오늘 물량을 일부 받아가고 있었고, 가격 눌림폭이 더 깊어지게 되면은 지금 4만원대 밴드 폭부터 해가지고 이것도 기회로 잡고 기관들이 물량들을 더 받쳐낼 수 있는 움직임 나올 겁니다. 어차피 세력들도 이 흔들림 속에서 같이 탑승을 하고 아직 이 세력 버스를 하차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타고 여러분들은 가격이 저렴할 때 오히려 좀 고가에 들고 계셨던 분들 평단 낮추는 기회로 삼아서 들고 가시게 된다면은 어차피 여기 고가에 들어가신 분들도 요 기회에 물 타면은 다시 전고에 맞는다 해도 수익 전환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 기회를 잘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요 눌림폭 오면은 다시 매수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이 전고점 뚫어내면서 올라갈 건데 그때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매수 전략을 잡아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급변동 크게 흔들어 줬을 때 기회 잡으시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자, 매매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자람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여기에서 아직도 조금 걱정이 돼서 이거 털렸는데 물량도 나갔는데 계속 빠지면 어떡하냐, 하방 못 찍으면 어떡하냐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요거 대표적으로 파미셀도 이때 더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왜 고가가 17% 찍었는데 종가가 마이너스 5%다? 그러면 얘는 20% 넘게 흔든 본캔들이고 거래도 어마무시하게 터졌어요. 그리고 이때 외인의 창구가 JP모건뿐만 아니라 여러 창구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물량을 다 털었단 말이죠. 근데 이거 털어봤자 가격 눌리고 다시 담아낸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지금 보면은 물량 확 털었다가 다시 담아내요. 그러니까 얘네가 의도가 있고 빠르게 급등 시세를 챙기고 이거 바로 개미털기가 들어가지 않고 시세들을 중간중간 활용을 하면서 비중을 담아내기 위해서 얘네도 돈이 무한정 있는 게 아니거든요. 가격이 올라가는데 개미들도 탑승하는데 그걸 다 받쳐주면서 할 의도도 굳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갈 때 흔드는 타이밍들을 잘 잡아내시면 된다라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은 실리콘투예요. 실리콘투 실적에 따라 가지고 변동성이 급하게 나오게 됐는데 요때도 실적 우려감으로 빠졌었는데 여러분들께 오히려 이거 추세 전환 여기에서 터트리면은 추세에 한 번씩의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여기에서 매수 포인트 버텨야 되는 가격이라고 잡아드렸죠. 돌파하고 2차 눌림목에서도 여기서도 오히려 매수 기회다. 추세는 완전히 자리 잡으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이게 작게 봐서 그렇지 이때 낙폭만 하더라도 오랫동안 물려 계신 분들 엄청 걱정 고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그리고 치고 올라오면서 제가 여기서 일단 수익 확정 지어놔라 라고 말씀드렸던 가격 그대로 확정 찍고 빠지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지금자에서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자람 테크놀로지는 이 정도의 타이밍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추세 전환 여기 지지봉이 전고점이 기준이 될 거고요. 그러고 시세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다음 미래 이렇게 차트 보면 여러분 누가 봐도 이 자리에서 안 팔잖아요. 누가 봐도 수익 나올 거 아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패턴을 머리에 그려놓고요. 제주반도체도 이렇게 대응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웃긴 거는 왜냐면 이 실리콘투 실적 때문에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또다시 실적 좋아진다 하면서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물량을 안 팔고 쥐고 있으면은 요렇게 그려낼 수도 있다. 같은 이유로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오히려 자람 테크놀로지의 매집이 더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말씀드렸던 가격대 눌림목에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잡을 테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 자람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사실 감이 좋다기보다 이 모든 거를 계산해서 수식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확률 99.9%의 타점을 찾아낸 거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보는 수급, 재료, 그리고 시간 대비 환금성 이런 것들을 따져서 단기 매매나 이 스윙 매매로 지금까지 최소 60%부터 시작을 해서 300% 정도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저한테 있어가지고 크게 어렵지가 않은 게 많은 종목이 뜨진 않지만 이게 장세무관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거든요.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만 포착이 되는데 매수하고 나면 우상향이라서 이 중간에 올라타셔도 계속 수익이에요. 물론 미리 선점을 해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할 때 사면 수익이 배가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여왕별 타점 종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남겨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이론으로만 보면 실전에서 못 써먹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 이 여왕별 타점들 어떻게 잡는 건지 실전 문자 대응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5월 27일자 요때 장전에 문자 발송 도와드린 우리기술 여왕별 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 수급도 좋고 완전 후발주로 급등갑니다. 전일 종가 근처에서 매수 가능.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이 우리기술 이렇게 5월 27일자에 제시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자리가 바로 여기 전일 종가가 지금 2,400원대, 그러고 나서 우리는 장전에 먼저 수익 들어가고 나서 벌써 양봉으로 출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영상 공개 이후에 28일자에서도 여러분들께 동시 눌림목 기회 주고 있으니까 펀더멘탈에 이상 없다. 매수 기회 2,300원의 평단 맞춰서 오히려 이 저점을 기회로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양일간에 매수 타점이 들어갔었어요. 자, 이게 왜 이 자리가 주어지게 됐느냐. 자, 지금 보면은 앞에 조금만 당겨보면은 여기 우리 기술에 수급이 먼저 들어왔던 본캔들이 뜨죠. 자, 이 본캔들이 뜨고 나서 이 자리를 뚫어내는 수급과 함께 돌파 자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돌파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눌림목 구간이 주어지니까 여기서 여왕별 타점 공략이 들어간 거고, 자, 그러고 나서 시간이 조금 횡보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급등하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숨고르기 들어가면서 자, 2차 파동에서 지금 3차 파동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6월 11일자에서도 6월 11일 요 본캔들 다시 횡보 이후에 뚫어내려는 요 움직임에서도 마지막 기회다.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셔라. 그래서 여기 매수 자리가 충분히 기회가 주어지고 나서 바로 어떻게 됐다? 슈팅이 나오면서 2,300원대 평단가 대비해가지고 124% 수익 구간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약 한 달의 스윙 기간 동안에 100% 넘는 수익 구간이 주어졌다는 거죠.
자, 다음 종목도 비트맥스 5월 21일자에 여왕별 타점 확실한 초입자리다. 자, 올라도 2,500원 이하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맨 처음 제시드린 게, 자, 여기 첫 번째 buy 구간인 5월 21일자인데요. 5월 21일자에 여러분들께 시세 지지 확인하고 문자가 발송이 나갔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통해서도 22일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 얼마대? 가격이 종가상 2,500원 정도죠. 2,500원대에서도 매수 가능하다. 여왕별 타점 수급 터져주고 첫 번째 수급 들어가는 체크라인에서 돌파해주는 자리, 돌파 지지 자리가 눌림이 나오니까 여왕별 타점에서 제시가 바로 들어간 거고요. 그 이후에도 영상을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비트맥스 중간에 불타기도 가능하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자, 6월 9일자에서도 이제 투자 경고가 빠르게 붙으면서 눌림목이 기회다. 3,900원에도 불타기, 신규 진입 모두 가능합니다. 자, 6월 11일자에 다시 한 번 더, 자, 이 박스를 다시 뚫어내려는 움직임. 자, 먼저 2차 파동, 여왕별 타점 뜨고 2차 파동, 그 다음에 또 별 뜬 다음에 지금 3차 파동 뜨는 흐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12 매입자금 많이 남았다. 아래꼬리 다 말아 올렸고 생각보다 빨리 급등 이어갈 움직임이 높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얼른 서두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셀의 표시가 있죠. 매도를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7,100원 이상의 불타기한 물량. 자, 여기에서 불타기, 첫 진입 불타기 했으니까 그 절반 매도 수익 구간 챙겨놓자라고 말씀드리면서 7,100원 이상 충분히 가격대가 주어졌어서 직전 전고점 이상의 수익 구간 다 보시고 절반 매도만으로 190% 수익 축하 제시를 도와드렸죠. 자, 지금 이 패턴들을 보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요 자리 보면은 정확하게 동일한 자리에서 제시가 들어가서 2파와 3파를 안전하게 먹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최소 60%에서 300% 이상 수익이 지금 5월만 골라도 두 종목 다 100%에서 200% 가까운 수익 구간 주어진 거 확인하셨죠? 자, 그랬기 때문에 이게 다 수치화로서 나온 데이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 한 통으로 이 여왕별 타점만 공략하셔서 한 달에 한두 종목 스윙으로 약 한 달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100% 한번 먹고 또 100% 한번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못해도 지난달 대비해가지고 시드가 2배, 여기서도 2배, 총 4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미친 듯이 거래세 져가면서 막 열심히 굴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불타기가 가능하거나 비중 더 전략적으로 실을 수 있으면은 시드가 더 많이 불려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실천으로 아까 전에 보여드린 문자 내용들처럼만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실시간 장세와 제가 아까 보는 흐름들, 수급, 재료, 환금성 요거 모두 다 파악을 한 움직임으로 타점 공략뿐만 아니라 매도하는 자리까지 요걸 다 접목을 해가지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확률이 99.9%까지 올릴 수가 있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여왕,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만 알아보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기회를 스노우볼처럼 자산을 계속 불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제시드리는 종목들 타점과 공략법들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요런 거 어떻게 잡는지 나도 할 수 있겠다. 비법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여왕 두 글자만 쓰셔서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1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010-4407-6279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